지금 우리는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랑스러워한 그 복음은 그가 개척한 교회들이 대형 교회로 성장하고 자신의 현실적인 권력과 명예를 누릴 수 있어서 자랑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바울 자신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은 그의 인생에 그렇게 휘두를 만한 힘과 권력을 주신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 반대였죠. 하나님께서는 사도인 그를 일평생 가난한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셨고 핍박과 고난을 견디면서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복음이 자랑스럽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왜냐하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오늘 본문을 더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바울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에 나타난 이 하나님의 의, 바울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의가 과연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생각해보고 우리도 과연 그가 말하는 그 의를 믿음으로 잘 붙잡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복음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의라는 말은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부족한 의와 분명하게 구별되는 대비 개념입니다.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무엇이 의로운 것인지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의로움을 얘기합니다. 자신이 속한 편에서 자신의 감정과 판단을 기준 삼아서 의를 얘기하게 돼 있어요. 인간의 의는. 하지만 이 세상에 태어나는 그 어떤 인간도 아무리 뛰어난 도덕성으로 사람들의 칭찬을 얻어낸다고 해도 항상 유한한 인간이라는 한계에 갇혀서 부분적인 선행과 부분적인 부족한 의를 나타낼 뿐입니다. 그게 인간의 의예요.
그런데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이 복음에 나타난 의는 사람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라고 부릅니다. 절대 기준을 하나님 편에서 정하신 의다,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거룩한 하나님의 입장에서의 의의 기준을 우리에게 밝혀놓으셨습니다. 그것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되는데, 일평생 단 한순간도 흐트러짐 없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이라는 존재를 만들어 놓고 기대하신 기대치가 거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도하신 중요한 핵심 의다 말입니다. 이 절대 기준을 모세의 시대에 와서 좀 더 상세하게 풀어서 선포해 주신 것이 십계명입니다. 십계명의 내용들을 올바르게 묵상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그 절대 기준의 상세한 면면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알게 됩니다. 제1계명은 내 앞에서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라입니다. 너를 창조하신 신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니 너는 너의 기쁨과 영광을 모두 그분께만 집중해 돌려드리고 내 모든 즐거움과 행복을 그 행복의 근거를 그분께 두어서 범사에 그분을 기뻐하고 그를 경외하며 목숨과 열정을 다해서 그분만을 사랑해라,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엄청나죠. 요구하시는 내용의 수준과 높이가 엄청난 요구입니다. 두 번째 계명은 그 경외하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피조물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우상으로 섬기지 말라, 이렇게 요구하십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밝혀주신 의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이 자신의 눈을 만족시키고 자신의 소원을 만족시키는 수단 정도로 하나님을 끌어내려서 탐욕의 우상으로 만들지 마라. 이게 두 번째 계명의 명령입니다.
세 번째 계명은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언급하지 마라. 매사에 하나님을 들먹거리면서도 그 마음의 동기는 늘 이기적이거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함부로 맹세를 남발하는 것도 심판받을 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 이 말을 자기를 위해서 남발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는 행동을 계속해서 조금이라도 하면 심판받을 악이라는 겁니다. 이게 절대 기준이라는 거예요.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이 땅에서 성공하고 내 만족을 누리며 서로 자랑하며 다투는 그 정도의 삶을 잘 사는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7일 중에 하루는 땅에서의 일을 다 온전히 멈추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영원하신 나라를 상속받아야 되는, 그리고 그 나라를 영원히 잘 다스려야 되는 영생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고백을 이 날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땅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에 집중하는 하루를 보내라는 것. 그게 안식일의 계명입니다. 주일을 가볍게 여기고 사업이든 또는 공부든 집안일이든 바쁘다는 핑계로 너무나 쉽게 이 시간, 이 날을 포기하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선하다 하지 않고 심판하실 악으로 규정하신다 이 말입니다. 엄격한 기준이에요. 율법이라는 것은. 다섯 번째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입니다. 이건 단순히 효도하라는 명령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에 복종하라는 명령입니다. 내가 부여하는 존경의 이유가 있고 내가 인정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만 존경하는 일은 권위에 대한 복종이 아닙니다. 내가 인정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와 질서가 있다는 것이 이 계명의 뜻입니다. 부모라는 존재가 그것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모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세우신 토를 달 수 없는 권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 부모가 다른 부모와 비교해서 뛰어나서 공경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앞에 하나님 자신의 대리자로 그분들을 세우셨기 때문에 그 권위를 인정하고 공경하는 것입니다.
이 권위는 부모에게서 머무는 것이 아니고 스승에게 또는 나라의 통치자들에게 그리고 여러분이 속한 작은 조직체의 상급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다. 그 말은 하나님의 대리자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복종하고 권위를 세워주는 일에 그리스도인들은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 말이죠. 여섯 번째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부여하신 그 생명을 서로 조금도 침해할 수 없다는 엄중한 기준입니다. 단순히 죽이지만 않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생명을 보호하고 그들의 생명과 행복을 증진시켜주는 적극적인 사랑의 행위까지도 요구하는 계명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이에요. 생명을 존중해라. 특히 이웃, 사람으로서의 생명을 귀중히 여겨라. 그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관계에 대한 거룩한 기준을 남편과 아내로서의 언약 안에 세워두셨다라는 명령입니다. 내가 감정이 끌리고 서로 사랑을 느끼기만 하면 성관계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책임지고 자녀를 낳아서 안정되게 키우겠다는 분명한 의무감 안에서만 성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성에 대한 기준입니다. 여덟 번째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각 개인에게 허락하신 그 사람의 소유가 있고 그 누구도 그 개인의 소유와 재산을 침해할 수 없다는 것이 거룩한 기준입니다. 아홉 번째 계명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정직함과 진실함을 요구하는 명령입니다. 아무리 자신에게 불리하고 손해가 와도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과 정직을 지켜나가되 일평생 흐트러짐이 없어야 한다는 무거운 명령입니다. 마지막 10번째 계명은 더 압도적입니다. 탐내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내 이웃의 집이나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주신 것이 아닌 타인의 것들을 시기하고 마음으로 탐을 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의는 훼손된다는 것입니다. 심판받을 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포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유쾌하고 즐겁습니까? 무거우십니까? 어떠세요? 무겁죠. 그러라고 주신 것이 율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을 하시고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내가 스스로 획득하려면 이 기준을 충족시켜야 된다, 그 선언입니다. 그것도 어느 한 날만이 아니라 어느 한 기간만이 아니라 일평생 매일 매 순간마다 흐트리짐 없어야 되고 허물이 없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의도하신 의로운 인간의 기준입니다. 누가 이 하나님의 선포 앞에서 나는 의롭게 살았다 또는 의롭게 살 수 있다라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의는 바로 이 거룩하고 절대적인 기준 앞에 우리를 세우는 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사람들이 그냥 착한 일 많이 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다 천국에 갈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없는, 그렇게 말하지 못하게 입을 막는 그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인간으로서는 그 누구도 아담이 타락한 그 순간부터 인류가 그에게서부터 흘러나오는데 부패된 죄성을 가지고 우리를 낳기 때문에 단 한 사람도 이 하나님의 절대적 기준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사람이 인류 가운데서 날 수 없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의라는 말의 절대적 기초입니다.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도덕적으로 스스로가 낮게 살았다, 깨끗하게 살았다고 해서 나는 의롭다라고 주장할 수 없는 그게 성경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것이 십계명을 주신 이유라고 바울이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과 십계명이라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세우신 절대 기준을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하고 완전하게 보이는 인간들을 데려다가 이 10가지 계명 앞에 세워보면 그 누구도 이 법에 합당한 인물이 결코 될 수 없다는 사실이 분명해지도록 만든 것. 그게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입니다. 소크라테스, 공자, 석가모니, 마호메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 법 앞에 세워놓고 나면 한결같이 하나님에 의해서 비껴난 불의한 자들이다, 이 말입니다. 해탈해서 스스로 신이 되겠다고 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찬탈하려는 가르침이 하나님의 기준에서 선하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선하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첫 계명부터 어긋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확인시키는 선포, 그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복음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의. 그러나 여기서가 끝이면 우리는 그걸 복된 소식, 복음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이게 끝이면 나한테, 우리한테 너희는 심판 아래 있다, 너희는 사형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끝나버리면 그게 어떻게 복음이냐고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는데 그 의가 나타났다는 중요한 또 한 가지 뜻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지극히 거룩한 의를 하나님 편에서 마련하셔서 우리에게 옷처럼 입혀주시겠다는 선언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만들어 입을 수 없는 이 완전한 의의 옷을 하나님 편에서 만들어서 부끄러운 나의 죄의 모습을 가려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죄로 인해서 오염된 아담에게서 출생하는 모든 인류는 단 한 사람도 이 절대적이고 지극히 거룩한 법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이 복음의 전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에게서 나온 사람이 아닌 하나님 자신과 동등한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가지신 보좌 우편의 아들 하나님을 새로운 인류의 대표로 인간이 돼서 사람에게 보내셨다는 겁니다. 이게 복된 소식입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사실로 증거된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우리와 같이 되셨다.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소크라테스, 공자, 석가모니, 반열의 세대 4대 성인 예수 이렇게 넣으면 불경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지라도 예수를 믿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청소년은, 예수를 믿는 청년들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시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들과 동일한 반열에 세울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선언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미움을 받죠, 분명히. 그러나 우리는 그 미움을 받으면서 그 선언을 분명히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은 완전하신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 됐습니다. 아담의 자손은 그 누구도 이룰 수 없는 이 완전한 율법의 성취자가 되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홀로 영원히 만족시키신 의로운 존재가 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은 자신을 믿고 의지하는 하늘 백성들을 위해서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가 받을 심판을 한 몸에 다 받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죄와 어긋남에 대한 영원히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를 십자가 위에서 홀로 감당하셔서 우리를 사면하실 근거를 마련하셨단 말입니다. 그 값으로 항상 부족하고 항상 모자라고 항상 삐걱거리는 실패하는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실 근거를 마련하신 겁니다. 그리하여 그 믿음으로 그 진리를 의지하는 모든 사람에게 용서와 더불어 하나님의 아들이 이루신 완전한 의를 내 것인 것처럼 옷처럼 입혀주신다는 약속이 복음입니다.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죄인인데 내 하루를 이렇게 살아간 모습을 따져보면 나는 허물과 실수투성이로 오늘도 용서해 주세요, 이 말밖에 할 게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보혈로 나를 씻기고 주님의 의로 나를 덮어서 내가 너를 죄로 심판하지 않겠다. 너는 무죄다. 내가 너를 석방하노라. 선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죄가 깨달아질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자백하고 입으로 나불거리는 거 말고 진심으로 아파하면서 무거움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는 그 두려움을 함께 느끼면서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그 진노의 형벌을 의지해서 하나님 오늘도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이러고 매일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또 하루를 열어주신다는 것. 그게 신자의 일생입니다. 감격스럽죠. 벌받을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기쁘게 감격스러워하면서 죄와 더불어 싸우도록 용기를 주신 복된 소식. 이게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알량한 자기의 도덕적인 의를 내세워서 다른 사람의 죄와 허물과 약함에 대해 멸시하는 시선을 가질 수 없다는 거. 이게 원칙으로 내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됩니다. 내가 깨끗하게 살았다는 자부심으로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관점에서 천국의 시선에서는 그 사람이 바로 가장 파렴치한 사악한 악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누가 보더라도 죄인인 사람들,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던 범죄자들, 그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진정으로 아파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그 간절한 태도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너에게 내가 천국의 문을 여노라라고 기꺼이 선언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 주님이 설명하신 천국의 원리, 복된 소식의 내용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얘기를 직설적으로 하셨어요. 못 알아듣기 어려운 얘기로, 이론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직설적으로 바리새인과 세리를 비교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누가복음 18장 9절로 14절 시작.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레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바로 이 세리의 고백과 같은 진실한 고백을 가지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불쌍히 여겨주신 용서와 사랑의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타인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자신보다 더 낫고 훌륭하다 생각하면서 살 수 있어야 합니다. 결코 쉽지 않죠. 이게 안 쉬워요. 우리가 표방하는 것만큼 쉽지가 않아요. 객관적으로 볼 때 나는 저 사람보다는 낫다, 이런 우월감이 생길 때마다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훈련을 꼭 하셔야 됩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내 눈에 누군가가 형편없게 보일 때마다, 누군가로 인해서 이렇게 열을 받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의도적으로 항상 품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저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면 적어도 오랜 세월 은혜를 받고도 지지부진한 나보다는 더 나은 모습으로 우뚝 설 수 있다. 이 생각을 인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도덕적인 우월감으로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죄에 빠지지 않도록, 그토록 주님이 끔찍하게 여기신 바리새인의 모습에 우리가 해당되지 않도록 겸손한 세리의 마음으로 가슴을 치며 감히 우러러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로 진실로 아파하면서 겸손히 용서를 구하는 세리의 고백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더 진실하게 죄인됨을 고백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에 감격하면서 또 죄를 이기는 능력을 얻어내기 위해서 매일 용감하게 죄와 싸울 것인가? 그러한 선한 경쟁들을 이번 주간도 힘써 하시면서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하나님 나라의 의로 채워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